찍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어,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예전 제품들 같은 경우 여기 seam sealing을 안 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도 일부 제품은 안 했었었거든요. 그 이유가 여기가 그 ripstop 원단을 쓰면 ripstop은 어 지금 이게 이제 중국산 삼백 데니아 ripstop 원단인데요. 어, 유심히 보면 ripstop 원단은 발수 방수에 아주 취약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여기 점점점점 보이는 것도 ripstop 원단이 상당히 코팅이 잘 안되고, 어, 여기 유심히 보시면 이렇게 격자무늬 이렇게 있죠. 이게 실이 꼬매진 형태인데, 어, 이게 인장 강도는 상당히 좋은 건데 이 부분에서 방수 방수가 상당히 안 돼요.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. 그러니까 ripstop 원단의 장점은, 아, 그래서 이 사각, 사각무늬가, 어, 예, 이거 좀 찍어주세요.
어떻게?
아, 나 설명 좀 하고 있는데
음.
혼자 하려니까 힘드네. 어, ripstop 원단은 이 정사각형 무늬가 이렇게 당겼을 때는 상당히 늘어나지도 않고 인장 강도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, 이 대각으로 했을 때 이 늘어남이 상당히 심해지거든요. 나중에 이렇게 당기면, 어, 쭉쭉 늘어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폴리 옥스포드 ripstop 타프 같은 경우는 이 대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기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ripstop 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사각 대각으로 당겨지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이 늘어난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 seam sealing이 뜨다 보니까 seam sealing을 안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냥 ripstop 원단에 장점이 하나도 없다는 거를 그 작년부터도 생각하고 있었는데, 뭐 ripstop 오백 데니아나 뭐 이런 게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ripstop을 썼었어요, 작년에도. 근데 실제로 ripstop 원단으로 타프를 만들었을 때의 장점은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당겼을 때도 많이 늘어나고 seam sealing이 뜨면서 어, 그렇게 좋은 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, 그냥 옥스퍼드 원단을 쓰는 거고요. 어, 뭐 이렇게 당겼을 때 늘어난다는 게 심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하나도 안 늘어나는데, 타프 만약에 스트링을 걸고 힘을 엄청나게 줬을 때는 이렇게 당기면 이게 쭉쭉 늘어납니다. 그러면서 이쪽 seam sealing이 터지는 거예요. 어, 어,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